안녕하세요, 소연입니다. 오늘 리뷰할 렌즈의 이름은 오리지널 원데이 시리즈 아이듀 톤업 브라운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리뷰를 시작해볼까요? 이 제품은 십 피스와 삼십 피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십 피스는 만 팔천 원, 삼십 피스는 삼만 삼천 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데이 렌즈로 그래픽 직경은 십삼 밀리미터이고요. 재질은 실리콘 하이드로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슬리 제품인 아이듀 톤업 브라운이 오리지널 원데이 시리즈로 새롭게 출시된 건데요. 먼슬리와 직경은 동일하나 아이듀의 특징이었던 히든 라이팅이 사라져서 더욱 daily하게 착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패키징도 컴팩트해서 휴대하기에 딱 좋겠더라고요.
패키징이 간편하다 보니 뜯을 때 어려움 없이 쉽게 뜯을 수 있었어요. 야무지게 뜯었으니 그래픽도 자세히 보여드려 볼게요. 오리지널 원데이 시리즈 아이듀 톤업 브라운은 선명한 테두리에 자연스러운 브라운이 있어서 daily에 끼기에도 전혀 부담스러움이 없어요. 그리고 실리콘 하이드로겔 재질이라서 요즘같이 건조한 계절에도 눈에 건조함 없이 편안하게 낄 수 있더라고요. hidden writing이 사라진 아이듀는 어떤 느낌일까 했는데 되게 자연스럽고 예쁜 브라운이라서 매우 만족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제가 직접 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렌즈 서포터자다 보니까 이제 렌즈 끼는 건 일도 아니에요. 촉촉한 렌즈는 눈에 착착 감겨서 끼기 편하더라고요. 왼쪽이 안 낀 눈, 오른쪽이 낀 눈인데요. 제 눈이 밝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확실히 before after가 딱 차이가 보이지 않나요? 왼쪽도 한번 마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다 껴봤는데요. 눈이 되게 올망졸망 맑아 보이고 되게 수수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선명해 보이고 그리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드는 게 참 예쁘지 않나요? 원래 아이듀 먼슬리 제품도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잘 쓰고 있었는데 원데이로 출시한다는 소식에 굉장히 반가웠어요. 저는 시력이 좋은 편이라서 렌즈가 살아가는데 필수는 아닌데 가끔씩 외출할 때 기분 내고 싶을 때 렌즈를 끼거든요. 그럴 때마다 원데이가 활용하기가 확실히 좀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술 먹고 나서 원데이 렌즈 그냥 바로 버려줘야 되는 거 국룰인 거 아시죠? 먼슬리는 렌즈통에 넣고 해야 돼가지고 다음날 기억이 없어서 렌즈가 항상 어디 갔는지 찾지를 못했어요. 갑자기 티엠아이를 너무 많이 말한 것 같은데 어쨌든 자연스러운 브라운 렌즈를 찾으셨던 분들께 오리지널 원데이 시리즈 아이듀 톤업 브라운 정말 추천드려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